어, 오늘은 여, 지금 여기 물을 그 저 밑에 어, 시력장애 일 급을 가지고 계신 처사님이, 노처사님이 계신데요. 어, 거기는 수도가 없어가지고 위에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지금 여기 어, 음, 식수는 아니지만은 어, 모든 생활하는데 필요한 어, 물을 어, 이 물을 쓰고 있습니다. 이 물이 어, 그 처사님한테는 정말 어, 귀한 물입니다. 이번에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한 영하 한 삼, 사 도 되면은 오 도까지는 어, 얼지가 않는데요. 어, 어제, 어제가 어, 영하 한 구 도까지 떨어지니까 전부 다 이렇게 얼음이 얼어버렸습니다. 당연히 지금, 지금 물은 현재 나오지만은 지금 여기서 한 칠백 미터, 호수가 한 칠백 미터 내려가서 처사님 집으로 공급이 되는데요. 지금 이제 중간중간에 전부 얼어버렸습니다. 호수 안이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, 어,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안에, 어, 얼은 걸 다 빼내고, 어, 지금 어제도, 어제, 어, 어제부터 물이 안 나왔으니까 지금 물이 필요한 물을 지금 쓰지를 못하고 있어서 오늘 지금 급하게라도 지금 나오게 해야 됩니다. 저 위에 저기서 지금 이제 밑에 이 통으로, 통으로 받아서 밑에 이제 호수로 연결돼가 내려갑니다. 오늘 그래서 제가, 어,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어, 우리 처사님하고는 한 십여 년 전에요. 십여 년 전에 인연이 되어 가지고, 어, 저도 도움을 받은 것도 있고, 어, 처사님이 또 앞에 안 보이다 보니까, 음, 지금 이 호수를, 어, 그 당시 이제 호수를 한 칠백 미터 사가지고 제가 설치를 했습니다. 설치를 해가지고, 어, 청소를 한다든지 청소도 한 번씩 해줘야 되고요. 어, 특히 또 겨울 되면은, 어, 물이 자주 오는데 올 때마다 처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. 그러면 제가 또, 어, 내려와서 손을 봐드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다행히 얼음이 밀려나간 것 같습니다. 아, 들어가는 거 보면은 또 밑으로 가겠습니다. 이제 물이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호수를 타고 우리 저 노처사님, 노처사님 계시는 집으로 이렇게 가거든요. 이제 잘 나옵니까?
야,
아, 정상적으로 나오지 이제.
어, 어, 어.
이제 통에도 좀 받아, 받아 놓으셔야죠.
맨날 받아놔야지.
예.
됐어.
또 올 수도 있으니까, 예.
맞아, 맞아.
예.
맞아, 받아놔야지.
예.
받아놔야지. 아이고, 뭐, 봤습니다.
예.
아, 좋습니다.
그 물이 나와야 되는데, 물이 안 나오니까 사람 사는 것 같지도 안 하고. 이제, 이제 마지막 우리 처사님 부엌으로 이제 물이 다 들어옵니다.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, 어, 작업이 다 마무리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